오늘의 말씀의 제목은요, Glory Just Around the Corner라는 제목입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laughs> 네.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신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교회를 막 다니기 시작하시는 분은 어, 예, 안 계시네요. 다른 분들 염두에 두고 제가 이 설교를 썼는데 안 오셔서 곧 다니기 시작하는 분 아, 계신데요. 음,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행복한 삶일까요? 아니면 힘든 삶일까요? 묻습니다. 여러분께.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따르는 삶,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행복하십니까? 아니면 힘드십니까? 예, 마음속으로 대답도 하시, 아, 예, 소리 높여 하신 분도 계시고요. 한번 마음속으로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어, 제가 여기서 행복하신가요? 불행하신가요? 하지 않고 행복하신가요? 힘드신가요? 라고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불행하다고 한다면 아무도 하나님을 믿지는 않겠죠. 예, 불행한 일을 누가 찾아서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힘드신가요? 라고 물어봤는데요. 다시 한 번 더 자기 마음속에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지금 교회 다니는 게 행복한가? 아니면 힘든가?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clears throat> 얘기하면 행복한 것보다 힘든 게 더 많습니다. 아까 우리 김정, 김, 김정국 집사님께서 얘기를 하셨는데요. 행복한 것보다 힘든 게 더 많습니다. 하나님 곁을 떠나 있을 때는 정말 재밌었거든요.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세상에 있는 하나님 믿지 않은 자들과 같이 노는 게 얼마나 그렇게 재밌는지 모릅니다. 술도 많이 마시러 다니죠. 담배도 마음껏 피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친구들과 엄청나게 놀러 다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주일 지킬 일 없습니다. 그냥 주일이면 더 신나게 나가서 놀죠. 토요일 밤, 그, 예전에는 금요일 밤, 토요일이 노는 날이 아니었으니까요. 불토, 불타는 토요일 밤을 보내고 나서 주일 아침은 신나게 잠을 자는, 내지는 그 토요일을 넘기고 일박 이일로 놀 수 있는 그런 날이 바로 주일이었습니다. 그렇게 방탕한 생활을 막 했었죠. 아, 그리고 나 자신을 믿으며 그렇게 주님을 멀리하며 살아갈 때는 좀 허무한 느낌이 좀 있었어요. 아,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지? 라는 허무한 느낌이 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뭐 그다지 불행하다거나 아니면 제약이 참 많다라고 느낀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그런데요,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온 뒤로는 많은 제약이 저에게 따라왔습니다. 먼저 십계명이 있죠. 성경을 탁 펼치면 맨 끝에 십계명 하나 둘 셋 열 가지 쭉 나옵니다.
술도 못 마시게 합니다. 교회 나오면 도대체 성경에 술 마시지 말라는 구절이 없는 것 같은데 술도 못 마시게 합니다. 담배 피지 말라는 구절도 없는 것 같은데 담배도 못 피게 해요. 아이 참 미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마음속에 음란한 생각만 해도 너 간음한 거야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우리 마음속에 어떠한 생각도 못하게 그래 만듭니다. 그리고 주일마다 꼬박꼬박 교회 나와야 되죠. 그리고 오전 예배만 딱 드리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야 원래 주일은 하루 종일 섬기는 거야. 오후 예배까지 드려야지. 그래서 오후 예배까지 잡더라고요. 그래서 늦게까지 있다 보니까 성경 공부도 시키고 그 다음에 일도 막 시키고 사역도 막 시키는 그러한 곳이 바로 교회였습니다. 이렇게 교회를 다니지 않았을 때는 하지 않아도 될 일, 그리고 포기하지 않아도 되었을 시간들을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많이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시간도 많이 할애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교회 생활이 아유 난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서 죽겠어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런 말을 이 자리에 서도 좀 정신이 나간 사람이거나 아니면 약간 좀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많이 힘들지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힘듭니다. 나의 시간을 할애해야 되는 시간이 그런, 그러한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지요. 그런데 저만 힘든 건가요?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건가요? 아, 나만 술을 못 마셔서 힘들다. 뭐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건가요? 자기 가슴에 손을 얹고, 아, 저 말은 김창현 전도사님만 그런 거야. 난 절대로 안 그래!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혹시나 계신다면 저는 그분께 정말로 감사하게 그 존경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서론 이만큼 하고요. 오늘 본문 중에 한 말씀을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베드로전서는 누가 썼죠? 예, <laughs> 베드로가 썼습니다. 베드로전서는 베드로가 썼는데요. 이 베드로가 각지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 유대인만 한정한 게 아니고요. 그리스도인들, 이방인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박해받는 처지에 있던 많은 자들에게 베드로 사도가 위로를 하기 위해서 쓰여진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편지를 받은 이들은 한 곳에 있지 아니하고요. 그리고 한 교회를 섬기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나그네처럼 흩어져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었죠. 그것은 오늘 읽지 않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이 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이게 바로 베드로전서 서두에 나와 있는 베드로전서를 지은 이유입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세 번째 줄에 이렇게 나와 있죠. 흩어진 나그네, 흩어진 나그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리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리 아시는, 그리고 성령이 거룩하게 하셔서 순종하는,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택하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한마디로 그리스도인들이죠. 그런데 그들에게 시험이 옵니다. 성령이 거룩하게 하셔서 순종하는 사람들인데 그들에게 시험이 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솔직히 이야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요, 행복하고 즐거운 나날이 언제나 계속돼야 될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앞 전에 있었죠. 시험도 당하고 연단하려고 고난에 참여도 해야 되고 이런 말씀이 오늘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과 시험 당하는 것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시험 보고 연단당하고 훈련받고 힘들게 살아가는데 그걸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하는 겁니다. 혹시 이런 내용일까요? 너희가 실력이 되니까 자격이 되니까 시험을 치게 해주는 거야. 너희도 이 급 자격증 있지? 뭐 네일아트 이 급 자격증 있지? 뭐 커피 이 급 자격증 있지? 그 자격증이 있으니까 일 급 자격증 볼 수 있는 거야. 너희들 그거 없어 봐. 못 쳐. 일 급 자격증. 얼마나 행복한 거야. 너희는 복 받은 거야. 이런 뉘앙스로 말을 한 걸까요? 이게? 과연 그런 걸까요? 자, 그러면 우리 다시 십사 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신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을 메시지 성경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과 그분의 영광이 여러분을 사람의 눈에 띄게, 사람들의 눈에 띄게 하신 것입니다. 고난을 받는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에게 눈에 띄게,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건 또 무슨 말일까요? 참 어렵습니다. 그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고난을 받으셨죠. 많은 이들을 가르치시고 일깨워 주셨지만 결국에는 십자가를 지고 채찍을 맞으면서 조롱을 받으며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는 비참한 최후를 맞으신 그 시대의 정치범이셨습니다.
그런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것은 그들 또한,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들 또한 예수님과 마찬가지의 사상을 지닌, 예수님과 똑같은 생각을 하는 정치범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그 꼬리표가 따라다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 잡히셔서 고난을 받으실 때 베드로의 모습이 어땠죠? 어느 요정이 베드로에게 다가왔습니다. 너 어? 예수님과 같이 다니던 무리 아니야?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라 그랬죠? 아니야, 너 사람 잘못 봤어. 난 그런 사람 아니야. 나는 예수님, 예수라는 사람 따라다닌 적이 없어. 라고 몇 번이나 부인을 합니까? 세 번이나 부인을 합니다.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아 그래 나 맞아 예수님 따라다닌 사람이었어. 그렇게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붙잡혀서 예수님이 당하셨던 고난과 똑같이 당했겠죠. 그것이 무서웠습니다. 나 또한 그렇게 될까 봐 두려웠을 것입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십자가를 지고 고난의 길로 가는 것이 예전부터 계획되었던 하나님의 영광을 들이, 나타내는 그런 일이었겠지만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힘들고 너무나도 아프고 너무나도 치욕스럽고 너무나도 두려운 그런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길을 가지 않으려고 책임을 회피했던 그런 모습을 베드로는 보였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가지 않았던 그 길, 그래 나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무리였어 라고 이야기하며 가는 그 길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베드로 사도가 말하는 것처럼 고난받고 시험당하며 힘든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러한 고난을 받는 것을 그리스도인들은 행복해해야 한다고, 즐거워해야 한다고 오늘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에게는 정치범, 사람들에게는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지만 하나님께는 높임을 받는 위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런 말이 있었죠? 때가 되면 높이시리라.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이는 예수님의 고난과 깊은 연관이 있는 말씀이시죠. 예수님의 고난과 깊은 연관이 있다는 말은 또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과도 연관이 있다는 뜻입니다. 자, 오늘 보았던 사도행전 일 장에는 어떤 말씀이 있었죠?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우리가 쭉 말씀을 봤는데요. 그 말씀에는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승천 하시는 내용들이 오늘 사도행전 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교회력상으로 지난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은요, 승천절이었습니다. 바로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사십 일 되는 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게 되는데 딱 사십 일째 되는 날이 바로 오월 이십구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날이 승천절인데요. 예수님께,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은 바로 우리에게도 함께 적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자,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죠? 그리스도인은 아까도 제가 몇 번 얘기를 했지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그대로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고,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마지막은 어떻게 되셨는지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되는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죠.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주일 예배를 하는 이유가 그 예수님의 모든 행적들, 예수님의 십자가에 돌아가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 그 모든 것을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공생애를 기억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부활 승천하심을 기억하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가셨던 그 삶의 방식 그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모인 이유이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기 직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죠. 오늘 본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내가 지금 올라가지만, 응? 내가 지금 올라가지만 내 대신해서 성령이 오실 거야. 성령이 내려오셔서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에게 능력이 생겨 그 능력으로 온 세계에 나를 증거해야 되는 거야. 그 증인의 임무를 다 수행하면 내가 승천하는 모습을 본 이 모습 그대로 내가 너희에게 다시 내려올 거야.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입니다. 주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회복하는 것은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증인의 역할이 바로 그러한 역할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부활 승천하신 모습을 보고 나서 천사들이 너희들 여기서 뭐하니? 가! 그랬더니 제자들이 다 함께 다락방으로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기다리, 기다리죠. 누구를요? 성령님을요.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그래서 나중에 이 절에, 이 장에서 사도행전 이 장에서 다락방에 모였던 이백 명의 제자들이 성령을 받죠. 그래서 방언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죠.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 이 이야기들이 다 연속성상에 놓여 있습니다. 성령을 받아서 증인이 되면 그리스도가 받으신 고난도 함께 받게 될 것입니다.
그 고난을 받는다는 것은 바로 그 고난을 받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 시험을 잘 견뎌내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시험을 잘 견뎌낸 그 모든 이들을 하나님께서 높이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실 것입니다. 이해가 이제 조금 되시나요? 너무나도 숨가쁘게 지금 사도행전과 베드로전서를 왔다 갔다 했는데요. 자, 이제 제가 처음에 여러분께 드렸던 질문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행복하십니까? 아니면 힘드십니까? 이제는 이런 대답이 나와야 되겠죠. 아주 힘듭니다. 너무나도 힘듭니다. 그런데 행복합니다. 아니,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과 같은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을 만나서 함께 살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에 우리가 행복해야 할 이유, 예수님의 제자로서 고난을 받지만 행복해야 할 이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요한복음 십칠 장 오늘 읽은 본문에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과 예수님은 하나이십니다. 한 몸이시죠. 이렇게 하나이듯이 우리도, 우리 인간들도 예수님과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누가 누구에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지금 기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받아 죽으시고 승천하기 직전에 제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하고 계시죠. 이 앞구절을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씁니다. 아버지, 제가 이제 아버지께로 나아가는데요. 제자들은 이 땅에 남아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정말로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 제가 지금 이렇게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이렇게 기도드리는 것은 제자들이 제가 이 땅에 온 이유를 이제 다 알았습니다. 그리고 나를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따랐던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이 기도는 세상을 위한 것이 아니고 제가 아버지 곁으로 간 이후에 이들에게, 내 나를 따랐던 제자들에게 펼쳐질 고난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이들을 보호해 주십시오. 지켜주십시오. 영원한 생명을 기억하고 서로가 한 마음 한 뜻이 되도록 해 주십시오.
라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셨습니다. 이 중보기도는 온전히 제자들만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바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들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기도는 승천하기 직전 그 제자들에게만 유효한 것이 아니고 현재에도 유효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것이죠. 이 기도는 하늘에 올라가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 바로 그 기도입니다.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읽었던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고스란히 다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 전에 찬양을 했습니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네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그 누군가는 여러분 옆에 앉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늘에 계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 예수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예수님의 이 기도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여전히 고난 가운데에서도 희망을 가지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 선포의 마지막으로 치닫고 있는데요. 우리 한 구절을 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것을 영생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여기서 아는 것, 하나님과 그리스도, 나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 아는 것을 원어로 뭐라고 하느냐면 기노스코라고 합니다. 이 기노스코, 알다의 의미는 바로 이런 것인데요. 영화롭게 되신 그리스도, 그리고 아버지와 함께 사귐을 누리는 것. 다시 말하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기노스코, 알다라는 뜻입니다. 팔 절에도 이 단어는 반복되어서 나오는데요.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예수님을 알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한 명이 생겼습니다. 결혼도 할 수 있겠죠, 그죠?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대부분의 사람은 그렇습니다. 뭐 모든 사람이 그렇다고 말하기 좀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하죠. 그 사람이 하고 싶은 것을 하고자 하죠. 그 사람이 가보고 싶어 하는 곳을 가보려고 하죠. 여건이 안 되면 힘들긴 하지만 마음은 같이 가고자 합니다. 그 사람과 하나가 되고자 하고 그 사람의 모든 것에 나의 모든 것을 맞춰주려고 합니다. 그 사람의 생각에 나의 생각을 맞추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을 사랑하기 힘들잖아요. 생각이 따로따로 놀면 이미 그는 님이 아닌 점을 하나 더 찍어서 남이 되어버리죠. 사랑한 사람이 아니게 됩니다. 마찬가지겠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안다면 그것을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자, 노력하고자, 온몸으로 깨닫고자 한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알고 주님을 사랑하게 된다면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노력하겠죠. 그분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분과 같은 살아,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것이 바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영생입니다. 영생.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 이 영생을 위해서 우리는 지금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자 하는 하나님을 다윗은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거룩한 곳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들을 돕는 재판관이시다. 하나님은 외로운 사람들에게 머무를 집을 마련해 주시고 갇힌 사람들을 풀어내셔서 형통하게 하신다. 하나님, 주님께서 흡족한 비를 내려주셔서 주님께서 주신 메마른 땅을 옥토로 만드셨고 주님의 식구들을 거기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가난한 사람을 생각하셔서 좋은 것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지쳐서 외롭고 힘든 이들, 고아와 과부들, 그리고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곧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시편 육십팔 편에서 다윗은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왕국들아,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주님께 노래하여라.
이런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도 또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외롭고 힘든 자들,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이 아니라 권력이 막강하고 남 부러울 것이 없고 하나님 말씀에 언제나 거역하며 살아가는 자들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해주시는 분이라면 우리가 주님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까? 다윗이 자신 있게 우리 보고 이렇게 찬양하라라고 우리에게 얘기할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럴 수 없죠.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아픔을 아시는 분이시기에, 우리의 고통을 아시는 분이시기에, 부르짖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응답을 해주시는 분이시기에, 우리의 방패막이가 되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분이시기에 우리는 그분을 찬양할 수 있고 그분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과 우리가, 그러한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영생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먼 미래의 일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고난 가운데, 아픔 가운데, 너무나도 힘든 가운데 있지만, 지금은 잠시 힘들 상황에 있지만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행복하고 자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작은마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쩌면 긴 터널을 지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우왕좌왕하면서 걸어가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힘이 들어서 그냥 털썩 주저앉아 버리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런 말이 있잖아요. 나름대로. 나름대로 다들 어렵고 힘들지요. 그러나 나름대로의 그 뒤편에는 하나님과 예수님이라는 사랑의 단어가 숨어 있습니다. 나름대로 어렵지만 나름대로 살아갈 만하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이 나의 뒤에 계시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으니까 이것을 믿읍시다. 이것을 믿으며 나아가면 나름대로 너무나도 힘이 들지만 나름대로 살아갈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굉장히 힘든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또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행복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 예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너무나도 추상적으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한번 그 하나님의 사랑, 은혜를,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그 경험으로, 그 경험으로 인해서 더욱더 강해지는 우리의 믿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직도 믿음이 약하다. 아, 나의 믿음 왜 이렇게 약해? 왜 이렇게 시련만 다가오면 하나님을 멀리해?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고난 가운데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너무 힘든데요. 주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잖아요. 고난 가운데 너희는 기쁘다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신 그 기쁨을 제가 지금 이 시간 좀 체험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 우편에 우리보다도 더 열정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다 함께 기도합시다. 부르짖읍시다. 그러면 하나님과 예수님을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영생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 베드로 사도가 오늘 우리에게 전했던 그 고난의 견딤, 고난의 기다림을 온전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힘드십니까? 고통스러우십니까? 그럴 때가 우리에겐 기회입니다. 이것만 참고 견디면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 은혜롭게 살 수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 가운데 은혜롭게, 이 말씀 가운데 자유롭게 살 수 있다고 말씀 방금 드렸죠. 이 말씀 무슨 말씀인지 다 함께 읽으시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불러들이신 분께서 잠시 동안 고난을 받은 우리를, 여러분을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게 세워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기초를 튼튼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권세가 영원히 하나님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